우리 같이 박수 칠까요? 먼저 사회복지법인 이야기마을의 양회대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. 강남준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.
강동교 장로님의 어머님, 아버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안남수님의 가족분들께서 같이 참석해 주셨습니다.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대천지점 파랑새 봉사단 귀사의 정성어린 후원과 봉사활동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이야기마을과의 자매결연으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고 지역사회 복지 실천에 기여한 공을 기리고자 제이 회 이야기마을 감사대축제를 맞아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십이 년 십이월 칠일 사회복지법인 이야기마을 대표이사 양회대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패 웅천중학교 비추리 봉사단. 귀교 비추리 봉사단의 정성어린 봉사활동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지속적인 나눔과 사랑으로 지역사회복지 실천에 기여한 공을 기리고자 제이 회 이야기마을 감사대축제를 맞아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십이 년 십이월 칠일 사회복지법인 이야기마을 대표이사 양회대. 마찬가지로 감사장을 봉승호 학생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아름목을 들피는 따뜻한 행사였다면 두 번째는 운목을 여러분 대표고자 합니다. 세 번째는 따뜻한 후원자들과 같이 정성 어린 아까 사무국장님 얘기처럼 나눔의 잔치를 베푸는 쪽으로 저희가 방향을 돌리고자 합니다.
이 자리에 모두 계신 분들이 사랑과 감사를 함께 나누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몇 달 동안 고생하신 우리 그 이야기 마을의 지도 선생님들, 또 우리 원장님, 우리 가족들 정말로 고생했다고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이상으로 이천십이 년 제이 회 이야기마을 감사대축제 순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동영상이에요. V 하고 계속 있어야 돼요. 자, 시작. V.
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